천삼백칠십일 년 고려의 새로운 왕이 즉위합니다. 이름은 공민왕. 그는 즉위식 후 곧바로 한 사신단을 초청해 성대한 연회를 엽니다. 그 사신단은 원나라에서 파견된 외교 사절단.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사신단의 수장이 바로 공민왕의 아버지 충숙왕을 독살한 자들 중 한 명이라는 사실. 왜 이런 인물을 대접했을까? 공민왕의 아버지인 충숙왕은 친원 성향의 정치 싸움 끝에 원나라 황제의 암묵적 지시로 제거된 것으로 고려 사절요에 기록돼 있습니다. 충숙왕이 북경에 억류된 직후 병사하였고 사신 왕극형은 그해 상으로부터 하사받은 주연 직후 귀국하였다. 고려사절요 공민왕 원년 그 왕극형이 바로 공민왕 즉위 후 고려에 온 원 사신단의 수장이었습니다. 공민왕은 이 사신을 향해 잔치상을 차려주고 절도하며 모든 예우를 갖춥니다. 하지만 단순한 굴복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이 사건 직후 친원파 귀족을 대거 숙청하고 원나라와의 혼인관계도 공식적으로 끊어버립니다. 즉, 연회는 가면을 쓴 전쟁의 시작이었던 셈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역사는 계속됩니다. 역설도요.